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삼일 오후 열두 시에 하는 포틀랜드 대 클리블랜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틀랜드는 현재 사십 번의 경기를 해서 열아홉 번의 승리와 스물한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사십칠 점 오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그 중에 홈에서는 열여섯 번의 경기에서 아홉 번의 승리와 일곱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오십육 점 삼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그 중에, 아, 그 중에가 아니고, 그리고 클리블랜드는 총 사십이 번의 경기에서 스물여섯 번의 승리와 열여섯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육십일 점 구 퍼센트의 높은 승률을 그래도 기록하고 있고, 원정에서는 조금 좋지 않아요. 스무 번의 경기에서 여덟 번의 승리와 열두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사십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 최근 세 경기 모두 클리블랜드가 승리했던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팀의 대표 선수입니다. 포틀랜드의 릴라드 선수는 이십칠 점 사의 평균 득점, 네 개의 리바운드, 일, 아, 칠 점 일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클리블랜드의 대표 선수 미첼 선수는 이십구 점 삼의 평균 득점, 삼 점 구 개의 리바운드, 사 점 팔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의 최근 전적을 보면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올랜도한테 패배를 기록하면서 현재 사 연패에 빠져 있고요. 클리블랜드는 이 연승을 하다가 덴버를 상대로 패배를 하면서 연승이 끊겼지만 피닉스를 상대로 다시 승리를 가지고 왔고, 유타를 상대로 다시 패배를 기록했지만 이 점 차로 아깝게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역대 언오버 통계도 한번 보면 포틀랜드는 두 경기 중에서 한 경기는 오버를 기록했고, 클리블랜드는 원정에서 세 경기 중에 두 경기를 오버를 기록했습니다. 쿼터별 득실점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일 쿼터에는 좀 좀처럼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이 많았고요. 삼, 사, 아, 이, 삼, 사 쿼터에서는 그래도 좋았고, 제일 좋은 쿼터는 이 쿼터인 것 같습니다. 클리블랜드 같은 경우에는 일 쿼터와 사 쿼터에서만 득점이 더 많았고, 이, 삼 쿼터에서는 실점이 조금 더 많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 쿼터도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쿼터에, 이 쿼터, 그리고, 어, 이 쿼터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오버로. 자, 포틀랜드는 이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패 흐름 속에 시즌 십구 승 이십일 패의 성적입니다.
올랜도 상대로는 빅 맨 자원이 되는 유서프 너키치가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데미안 릴라드가 분전했지만 앤서니 사이언스, 제라미 그랜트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상대의 돌파 옵션을 막아내지 못했던 경기였습니다. 페인트존 득실점 마진에서 부족함을 보였으며 손쉬운 실점으로 연결되는 일선에서 스틸 허용이 연속으로 나오면서 벌어놓은 점수를 까먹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열여섯 개 턴오버를 기록하는 가운데 십칠 점 일 퍼센트의 낮은 삼 점 슛 성공률에 그쳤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클리블랜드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유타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원정에서 피닉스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이십육 승 십육 패의 성적입니다. 유타를 상대로는 도네, 도노반 미첼, 다리우스 갈란드, 에반 모블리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세컨 유닛의 경쟁력이 떨어졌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에반 모블리의 파울아웃 때문에 추가의 추가, 아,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최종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빅 맨 자원이 되는 유서프 너키치에 이어서 핵심 식스맨 자원 게리 페이튼 이 세가 부상에서 돌아옵니다. 포틀랜드의 전력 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 포틀랜드 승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언오블 한번 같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가족방에서는 조합픽뿐만이 아니고 경기 정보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게임도 같이 운영하고 있는데 수익률이 굉장히 좋으니까 한 번씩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종이픽도 조-, 고, 종이픽도 공유 중인데 고배당 적중률이 굉장히 좋으니까요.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수익방 문의 링크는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